이 방송은 이탈리아 프로축구리그 세리아의 한 주간 경기 리뷰를 위한 방송입니다. 자신의 자리를 지킨 팀과 미끄러져 버린 팀. 희비가 제법 많이 엇갈린 세리아 삼십이 라운드였습니다. 일단 위기였던 로마는 우디네세를 잡고 이 연승하며 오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오랜만에 에딘 제코가 골을 집어넣고 이겼는데 놀랍게도 제코의 이번 시즌 첫 홈경기 득점이었습니다. 인테르도 프로시노네를 상대로 가볍게 승리하며 삼 위 고수. 피케이 전담 키커 이카르디가 페리시치에게 피케이 기회를 양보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. 이카르디의 아내 완다가 한 티비 축구쇼에 나와 페리시치 험담을 하면서 둘 사이가 완전히 틀어진 걸 생각하면 놀라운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둘 다 이제 헤어지고 싶습니다.
우린 이제 헤어지지만 난 이제 같은 반 학우의 입장에 서서 널 항상 응원할 거야. 파이팅!
몬텔라가 돌아온 피오렌티나는 볼로냐와 무승부로 이제 유로파리그도 힘들어 보입니다. 제노바 더비에서는 삼프도리아의 깔끔한 이 대 영 승리. 노익장의 퀄리아렐라는 또 한 골 추가, 득점 일 위로 올라섭니다. 무승부만 해도 리그 우승 확정이던 유벤투스는 놀랍게도 스팔에게 졌습니다. 스팔은 로마, 라치오부터 유벤투스까지 고춧가루를 뿌렸네요. 유벤투스는 다 만들어진 우승 밥상을 스스로 엎어버렸습니다. 하지만 모이스켄은 오늘도 득점 성공. A매치 포함 한 달 새 여덟 골을 기록합니다. 나폴리와 키에보의 단두대 매치는 나폴리의 승리로 끝났습니다. 키에보는 강등이 확정됐습니다. 베로나 더비는 B에서 치러지겠네요. 챔스권과 삼 점 차로 따라붙었던 토리노는 칼리아리와 무승부를 거뒀습니다. 골을 넣었던 자자가 작은 항의를 하다가 직방 퇴장을 당했는데 납득하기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. 챔스 진출을 노리던 아탈란타는 엠폴리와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. 이 기록을 좀 보세요. 슈팅 마흔일곱 개, 유효 슈팅 열여덟 개 무득점. 이걸 다 막아낸 엠폴리의 골키퍼가 엠오엠으로 선정이 됐습니다.
밀란은 챔스 경쟁의 분수령이 될 라치오와의 승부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. 이 경기 조금만 더 살펴봅시다. 밀란은 앞선 유벤투스전과 완전히 동일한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. 오늘도 미드필더에서 바카요코의 어깨가 무겁습니다. 레이나 키퍼는 우려와 달리 돈나루마 골키퍼의 공백을 아주 잘 메워주고 있습니다. 라치오는 삼 오 이 전술을 들고 나왔네요. 호아킨 코레아와 임모빌레가 투톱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. 룰리치, 호물루 두 윙백의 활발한 공격 가담이 중요한 라치오입니다. 경기 초반부터 밀란이 지금까지와는 약간 다른 접근법을 시도하는데요. 측면 공격 위주로만 공격을 풀어내던 지난 경기들의 안 좋은 점들을 확실히 의도적으로 보완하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였습니다. 지난 경기들의 주된 밀란 공격 패턴을 한번 살펴보시죠. 한 달 전에 있었던 밀라노 더비 장면을 조금 가져와 봤습니다. 밀란의 안 좋은 습관이 잘 드러나는 장면인데요. 계속해서 측면에 있는 선수들만 바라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결국 볼 소유권 상실로 이어집니다. 물론 압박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라치오의 잘못도 있어 보입니다. 결국 이 장면 이후 완벽한 슈팅 장면을 내주는 빌미가 되기도 했습니다. 바카요코 역시 오늘도 축구 도사 모드였죠. 라치오는 전반전부터 골 결정력에 울어야 했습니다. 투톱으로 나온 두 선수가 한 차례씩 완벽한 찬스를 날려먹고 급기야는 임모빌레가 골대샷까지 날렸습니다. 또 양쪽 윙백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은 참 좋았지만 다른 선수들이 도와주는 움직임이 너무 부족했습니다. 후반전에 들어서면 양팀 모두 전술 변화가 눈에 띄는데요. 라치오는 코레아 대신 정통 공격수 카이세도를 투입하면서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공격 윗선까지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밀란은 수비의 핵 로마뇰리가 갑작스럽게 부상을 당하면서 사파타 투입. 놀랍게도 쓰리백으로 전환하면서 보리니를 오른쪽 윙백으로 두는 강수를 둡니다. 사파타는 지난 시즌까지 참 폼이 안 좋은 수비수였는데요. 이 경기에서는 급하게 투입돼서 이런 멋진 공격 가담도 해내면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.
결국 팽팽하던 경기는 다소 허무하게 피케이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다만 라치오도 경기 막판 피케이를 얻어낼 수 있을 장면이 발생을 했는데 글쎄요, 저는 이 장면 역시 피케이를 줘야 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일단 브이에이아르도 보지 않은 것은 좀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. 그래서인지 경기 종료 직후 선수들이 강하게 부딪히는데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. 가투소가 싸움을 말리는 걸 보다니요. 감독이면 감독, 심판이면 심판, 가릴 것 없이 싸움을 붙이던 가투소였는데 말이죠.
Manners maketh man.
아, 바카요코는 이후 다소 매너 없는 행동을 했던데 감독님 본받기 바랍니다. 경기 한 줄 요약.
우리 집이 망했는데 왜 니들이 지랄이야.
그냥 분위기 한번 잡아봤지, 빙신아.
그리고 라치오는 주중에 아직 치르지 못한 우디네세와의 잔여 경기를 승리함으로써 밀란전 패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